꿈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치유와 회복을 위한 말씀 약봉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미있게 만들기 하며 말씀을 쉽게 알아가 봐요. 준비물이 필요해요. 도안은 댓글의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그림이 있는 도안과 말씀이 적힌 도안, 이렇게 두 장이 필요해요. 가운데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접은 상태에서 선을 따라 오려주세요. 말씀이 적힌 종이도 오려주세요. 치유의 말씀이 적히지 않은 종이는 다른 성경 구절이나 좋은 메시지 혹은 그림을 그려 넣을 거예요. 반을 접은 상태에서 선을 따라 다시 접어주세요. 펼쳐서 세로선을 따라 가늘게 풀칠해 줄 거예요. 다시 접어 잘 눌러 붙여주세요. 약봉투를 예쁘게 색칠하고 꾸며주세요. 앞부분에는 점선이 있고 뒷부분에는 네모네모 선이 있어요. 점선을 따라 칼집을 내주거나 뒤로 접어 모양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 커터칼이 위험해서 가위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가위집을 내주면 약봉투를 손으로 뜯을 수 있어요. 치유의 말씀이 적힌 믿음의 말씀약이에요. 반으로 접어 약봉투 안에 넣어주세요. 작은 캔들이 같이 넣어주면 더 좋겠지요. 윗부분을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하나씩 뜯어볼까요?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뜯을 때마다 다른 치유의 말씀들이 나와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빈 종이에는 마음의 회복을 주는 말씀을 적어주어도 좋아요. 윗부분은 접어 붙이거나 접지 않고 붙여도 괜찮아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세요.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고 나아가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